안녕하세요. 또바요 다육입니다. 오늘 우리 다육이방 영상에 담아봅니다. 이렇게 예쁘게 다이를 짜서 방에다 이렇게 달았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30분이군요. 이렇게 예쁜 배경에 커튼을 달고 아가들을 이렇게 담아봅니다. 화제와 이렇게 예쁜 우리 아가들 라디간스입니다. 이렇게 벽도 이렇게 맞춰서 페인트를 칠했거든요. 예쁘게 이렇게 오리온이 이렇게 예쁘네요. 꽃꽃이 이렇게 원정 에보니도 많이 자랐어요. 보세요. 통통하니 하엽이 돼가지고 아주 예쁘답니다. 많이 컸어요. 화분에 한가득입니다. 우리 아메치스도 보라보라하죠. 보라보라합니다. 염자도 핑크핑크하죠. 이거 보세요. 핑크핑크합니다. 적기성도 색깔이 예쁘죠. 모닌도 예쁩니다. 모건 뷰티도 이렇게 풍성하니 얼굴이 얼짱입니다. 예쁩니다. 이렇게 제가 만든 수제화분에다가 모닝두를 또 이렇게 웹이나 예쁘죠? 힐스일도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품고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예쁩니다. 이렇게 수영이 잡혔죠? 까나리 까라솔도 이렇게 예쁘게 수영을 잡고 예쁘게 있죠. 우주목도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빼서 이파리 하나에서 이렇게 몇 개, 세 개 정도 품었답니다. 홍포도도 이렇게 예쁘죠. 예쁩니다. 아가들이 따글따글 밑으로 베이비 핑거도 예쁩니다. 분을 입었네요. 라울도 이렇게 예쁩니다. 뽀얀 분을 입었네요. 라울 큰 거, 작은 거, 중간 거 이렇게 한꺼번에 있답니다. 이쁜 수채화분 귀염귀염하죠? 예쁩니다. 예뻐요. 도테랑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도테랑이 아주 손끝이 빨갛게 이렇게 예쁘게 로마하고 같이 화제랑 합시키는 아이들 예쁘답니다. 잎꽂이도 이렇게 병에다가 따닥따닥 이렇게 잎꽂이를 물에다가 병에다 물을 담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죠? 프리티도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예쁘게 있습니다. 진주레 크리스도 이렇게 예쁘게 창도 이렇게 이쁘죠? 살구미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프리티도 원종 프리티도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잘 수형이 잡혀있죠? 올리비아도 색깔이 보라보라합니다. 이렇게. 자, 예쁩니다. 이렇게 우리 페트병에 이렇게 줄을 세워놨죠? 예쁘죠?
릴리시나가 이렇게 뽀얗게 분을 입고 왔죠. 이 아이도 오노 캐롤도 이렇게 예쁩니다. 멀로도 예쁘고요. 라울도 예쁘고요. 러블리 로즈, 루다금, 이렇게 프루티, 장미하고 리틀잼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쁘죠? 이렇게 차들이 쌩쌩 달리고 있죠? 가로등이 쫙 보이고요. 예쁩니다. 이렇게 베이비 핑거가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참 예쁩니다. 이쪽에도 페트병이 또 쫙 있네요. 화제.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